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미국 S&P 500 타이거, 코덱스 TR, ACE ETF가 4분기 배당이 나왔습니다. 배당과 배당일 주가를 보도록 할게요. 구성 종목을 먼저 보면 애플이 여전히 1위고 2위는 엔비디아가 치고 올라왔습니다. 8월 초 대비 애플, 엔비디아, 메타, 브로드컴, 테슬라가 비중이 늘고 나머지는 감소했네요. 코덱스, 타이거, ACE 모두 1에서 12순위는 똑같습니다. 7월 대비 비중이 증가한 종목은 실적이 잘 나오고 어려운 경제 환경 속에서도 영향력을 높인 게 공통점으로 볼 수 있어요. 이제 배당을 볼게요. 먼저 타이거입니다. 타이거 ETF는 4분기 배당금이 65원이고 3분기 대비 3% 증가했고 23년 4분기와 비교하면 30% 늘었습니다. 10월 31일이 배당 기준일이고 11월 4일이 배당일이었습니다. 누적 배당금이 253원으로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1.3%로 22, 23년과 비슷하게 나왔네요. 주가는 저번에 정리했던 8월 초에 18,410원이었는데 더 상승해서 19,590원까지 올랐습니다. ACE ETF는 4분기 배당금이 65원으로 타이거 ETF와 같고 2분기 대비 8% 증가했고 23년 3분기보다 18% 늘었습니다. 배당일과 배당 기준일은 타이거 ETF와 같습니다. 누적 배당금은 245원이고 배당 수익률은 1.2%로 타이거 ETF보다는 조금 낮고요. 주가는 8월 초에 18,615원이었는데 현재는 19,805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마지막 코덱스 TR는 배당이 없고 주가는 우상향 중입니다. 8월 초에는 16,830원이었는데 현재는 17,960원이네요. 주가를 비교해보면 6개월 기준 배당이 없는 코덱스 ETF가 수익률이 가장 좋습니다. 1개월로 봐도 코덱스가 높지만 배당금을 함께 고려하면 타이거나 에이스가 더 나아 보이네요. 10월은 월초에 중동전쟁으로 주가가 크게 한번 빠졌다가 미국 경제지표가 잘 나오면서 다시 우상향합니다. 하지만 10월 말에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이 발표되었는데 앞으로 전망을 안 좋게 보면서 주가가 하락했고 S&P 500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3분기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말이죠. 이제는 미대선 결과에 따라 앞으로의 방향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오늘이면 투표 결과가 나온다는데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어떤 악재에도 우상향하는 S&P 500이라 큰 걱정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